몰랐지요. 그거는 몰랐고 백내장이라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노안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죠.
몰랐어요. 그럼 그걸 듣고 좀 느낌이 어땠어요?
뭐 백내장이라니까는 좀 겁은 났지요.
그러면 그때 겁나셨고, 근데 이제 취소하셨던 건 좀 금액 때문에?
예, 금액 때문에. 그리고 또 눈이니까 혹시나 또 그 주위에서도 또 눈은 함부로 건들면 안 된다. 또 그런 얘기도 듣고 이래갖고 망설이다가 못하고 차후에 하게 됐지.
그러면은 또 오셨잖아요.
예.
그게 내가 더 불편해졌나요? 아니면은,
불편해서 왔지요. 더 불편해져서.
어떻게 불편해지셨나요?
더 흐리고 이 글씨를 보려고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는 한 줄은 보이는데 그 다음에는 이게 더 안 보여요. 점점 점점 안 보이면서 그 막 두 줄, 세 줄로 보이고 그러다 보면 들다 보면 머리가 아프고 피로가 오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때 하려고 했는데 가격도 너무 그때 당시 좀 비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, 그쵸.
예, 그런데 그냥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 눈이 점점 더 흐려지고 안 보이니까 결국은 그냥 나중에 또 와서 하게 됐고 지금 뭐 하고 나니까는 잘 보이고 좋아요. <laughs> 분량이 많이 나오죠. <laughs> 반품이 많이 들어와요. <laughs> 잘못 봐갖고.
아, 주로 어떤 거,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? 옷이나 뭐?
저 이불인데 이불에 이름이 다 있잖아요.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글씨는 조그맣잖아요. 그게 하다 보면은 딴 이름이 딴 거를 거기다 붙이는 거예요. 라벨을 다른 거를. 그래갖고 반품이 많이 들어오고. <laughs> 아니 검사를 상세하게 하니까 그거는 좋지요. 딴 데 가면은 한두 분 하고 그냥 뭐 노안이다 뭐 그렇게 저걸 하는데 여기는 검사를 많이 해서 내가 하고 가서도 그러죠. 그 병원에는 검사를 되게 자세하게 해준다고. <laughs> 아니 그냥 힘든 거는 그냥 별로 없었는데 그냥 어쨌든 그래도 눈을 이렇게 뜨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불편했지 다른 거는 뭐 불편한 거 없고.
아, 그거는 처음에 그 4년 전에 와서 봤을 때 그때 그걸 검사를 하고 그거를 했을 때 딴 데 간 데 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잖아요.
음,
그러니까는 그냥 아, 여기가 그래도 괜찮겠구나 해서 그냥 이리 오게 됐죠. 그런 거는 없었어요. 그건 뭐 설명을 잘 해주셔갖고 그냥 이해가 되더라고요. 말씀하시는데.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결정을 하게 됐지.
음.
예, 그냥 잘했다는 생각만 들어요. 그냥 돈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잘 보이니까. <laughs> 그래도 조금 눈이니까는 조금 고민을 했는데 애들이 어차피 한 거니까 가서 해라. 어차피 할 건데 해야지 뭐 안 하냐고. 그래서 조금 돈이 너무 많다 이러더니 뭐 엄마는 그 돈 안 주고 어디 가서 하냐고 그냥 하라고 그래갖고 그냥 하게 됐어요.
그럼 가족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 노안으로 해라 이렇게?
노안이라고 그러고 백내장이라 그러니까 빨리 하라고.
음,
그때 왜 4년 전에 하지 않했냐고 이제 그걸 갖고 이제 뭐라 그러지.
음. 또 어머님 마음은 좀 어땠어요? 이제 해야겠다. 마음의 준비가 되셨어요?
예, 해야 됐다고 생각하고 한 거죠.
음.